네, 한전기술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한전기술 일단 수급부터 한번 비교해볼까요? 와우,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연기금, 이제 드디어 한전기술이 상승하기 위해서 조건을 갖춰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차트 위치 또한 너무 대박 예술이죠. 자, 왜 예술이냐? 지금 보시면 쭉쭉쭉 볼게요. 주가가 뭐예요? 일단 전고 라인까지 여긴 신경 쓰지 마세요. 한참 됐잖아. 이거 매물대 여기까지 갖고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다 물타기 하고 물타기해서 아마 여기까지 다 내려왔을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그냥 죄송하지만 네, 여기 아예 신경 안 쓰신 분들은 주가 여기까지 와도 신경 안 쓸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를 신고가 영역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신고가 영역에서 주가 볼게요. 주가가 뭐예요? 상승을 하고 하락한 다음에 다시 뭐예요? 앞전에 있는 고점까지 때리면서 신고가를 돌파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신고가인데, 자, 신고가 영역에 들어와서 주가 상승했죠? 하락하고 저점과 고점의 중심가 라인에서 횡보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매집파동을 만들죠. 이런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집파동 만들고 오늘 윗꼬리로다가 매집파동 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전기술 매수해요 말아요? 매수해야죠. <laughs> 여러분들 당연히 매수해야죠. 자, 여러분들 한전기술은 제가 여기 바닥에서부터 계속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들은 또 저한테 물어보실 거예요. 오늘 양봉 나왔는데 오늘 고점 아닌가요? 매수해도 될까요? 언제 매수하면 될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필요한 겁니다. 왜? 지금 매수해도 됩니다. 자, 제가 왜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한 가지 다른 차트를 가지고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면 자, 요거부터 한번, 자, 주가 상승했죠? 상승하고 눌러주죠. 눌러주는 자리에서 뭐예요? 신고가잖아요. 여기가 신고가. 눌러주는 자리에서 뭐예요? 매집봉이 뜬 거잖아요. 이게 매집파동, 이렇게 매집파동이 뜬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얘가 넘겨주려고 윗꼬리가 생겼어요. 그럼 이 다음 흐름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다음 흐름. 자, 신고가에서 이 다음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이젠 R&M인데 하이젠, 자, 여기 요것도 신고가 영역이죠. 보세요. 얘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흐름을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주가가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죠? 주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반등을 해주면서 뭐예요? 매집봉을 띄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집봉을 띄워준 자리까지 지금 한번 주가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둥둥둥둥둥둥. 자, 확대를 하고 주가가 하나, 둘 이렇게 갔어요. 자, 그러면 이 매집봉을 어떻게 해요? 윗꼬리를 남기면서 매집봉을 터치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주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이렇게 보면 주가 어떻게 돼요? 쭝쭝쭝쭝쭝 결과적으로 넘어서죠. 윗꼬리까지 주가 터치해주는 양봉이 나오죠. 자, 그러면 한전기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한전기술. 자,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로 주가는 어떻게 된다? 결과론적으로 주가 상승하고 눌러주고 지금 앞전에 있는 매집봉.
이 자리를 돌파해주는 매집봉 윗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오늘 매수해도 결과론적으로 바로 갈 확률이 더 높지만 돌아가더라도 결국 뭐예요? 이 위 라인을 뭐한다? 돌파해준다. 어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주가는 뭐한다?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전고 라인을 때리고 신고가 영역까지 주가는 상승할 거다라는 걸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이거 왜 지금 매수해도 된다라고 얘기하냐면 저희 구독자님들은 지금 아직 매도 안 했어요. 그죠? 절반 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서부터 저희 구독자님들 매수하고 있는데, 자, 저는 한전기술 지금 상승했으니까 이제 차트 보면서 분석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한전기술 같은 게 지금 여기서 눌림자리이기 때문에 매집봉 떴고 앞에 있는 매물대 매집해줬고 눌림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영상 또한 가지고 있는데, 자, 한전기술 한번 볼게요. 한전기술 제가 뭐라고 했냐? 자, 보니까 10월 16일이네요. 10월 16일 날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양봉은 무슨 의미냐? 세력의 입장에서 볼게요. 양봉은 돈을 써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거기 때문에, 즉 여기에서 매수한다라고 하는 거는 실제 세력이 지금 의지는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앞전에는 매물에게 본전을 주는 자리다. 그 자리에서 세력은 사는데, 세력은 사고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쫄고 안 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같이 매수를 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매수해서 주가 반등할 때 익절하고 나갈 건데, 자, 여기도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우리는 매수를 할 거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도 뭐예요? 매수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도 또 뭐라 했죠? 매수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매수하고 나서 1, 2, 3일 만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자, 오늘도 매수를 진행합니다. 자, 그럼 얘가 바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나올 수도 있고 1, 2, 3일 또는 5일 안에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전기술은 뭐예요? 스윙 관점에서 들고 하시기 너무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한전기술 지금도 뭐예요? 매수하는 입장으로 매수, 네, 타점을 종가에 매수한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앞으로 주가 방향 어떻게 될지 설명을 드릴 건데 전고 당연히 터치할 겁니다. 어떤 식으로 터치할 거냐? 자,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제가 10만 구독자 달성을 1차 목표로 두고 유튜브 채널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계시잖아요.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오늘처럼 지금 종가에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실시간으로 한전기술 종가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주가 전고 돌파할 때 수급, 실질적으로 주가가 뭐 한 5천억 이상 또는 1조 이상 주가가 만약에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도 뭐예요? 전량 홀딩 관점으로 바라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절반을 매도할지 또는 홀딩할지 또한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다가 네, 한전기술 지금 홀딩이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영상은 녹화 영상입니다. 녹화 영상을 저녁 5시, 6시, 7시 사이에 올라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한 템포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제 핸드폰 번호를 공개를 먼저 해 놓을게요.
010-3953-8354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위에 번호로다가 지금 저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원전 관련 소식이라든지 아니면 한전기술 관련해 가지고 주가에 방영될 만한 뉴스 중에 이슈 있죠. 호재가 있을 때, 자, 한전기술 땡땡 호재로 추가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또한 악재가 있을 때 한전기술 땡땡 악재로 해서 지금 전량 매도라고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대응하는 방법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53-8354번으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네, 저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옆에 보시면 제 관심 종목들이에요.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도 실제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또 매도 타점이 왔을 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가능하다, 매도 가능하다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좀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벌써 구독자 2만 명 달성, 여러분들 덕분에 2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네, 300만원짜리 신호 검색기를 무료로 드릴 건데요. 주가 하락할 때 저는 눌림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눌림 타점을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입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니까 주가가 80% 반등했죠. 여기서도 보니까 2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24% 반등했습니다. 여기서도 신호가 나오니까 지금 이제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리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알려주는 눌림 타점 신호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입니다. 할인 행사가 아니라 무료 행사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만 제가 답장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답장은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설정하시는 설정 방법, 그 다음에 설정값 나갈 거니까요. 요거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검색기는 이벤트 기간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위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이벤트 기간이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장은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빨리 보낼수록 빨리 받아볼 수 있는데, 참고로 2주에서 3주 정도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2주에서 3주 정도 좀 받아보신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신도 받아보시면 네, 모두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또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우리 삼성전자 있죠. 삼성전자 차트에 대입해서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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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한전기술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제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실제 요 자리에서 오늘 첫 번째 돌파가 나오는데 윗꼬리 매물대 맞고 튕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윗꼬리가 의도하는 건 뭐냐? 앞전에 있는 매물대 고점까지 주가를 띄우겠다라는 겁니다. 자, 얘기했죠. 여기 앞에 있는 이 장대 양봉보다 앞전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본전을 주는 매집봉이었다라고 하면 여기 나오는 이 양봉은 뭐죠? 또 한 번 5천억 정도 터졌죠. 오늘 4,100억 터지고 있는데 4천억 터지면서 뭐예요? 앞전에 있는 매물을 뭐예요? 모두 본전을 주는 봉이었죠. 요 위까지 올라가면 앞전 여기 위에 있는 매물대까지 본전을 주는 봉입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주가 눌리더라도 결과론적으로는 전고까지 간다. 요 관점으로 여러분들 지금 매수해도 되나요? 여러분들 여태 설명드렸잖아요. 매수해도 됩니다. 자, 제 관점에서 매수해도 되는데 몰빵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좀 걸리니까 몰빵하지 말고요. 1차 매수하고 눌러주면 nice thank you 하고 또 추가 매수하면 돼요. 여기 주가 이렇게 딱 보면 중심가 여기 있네. 시가 라인에서 여기 뭐예요? 횡보했던 라인 있잖아. 1차 매수했다라고 해도 2차 매수하고 또 저점에서 또 3차 매수 1, 2, 3차 하면 괜찮네. 1, 2, 3에서 비중 태워가지고 주가 반등할 때 또 수익 이빠이 내고 나오면 괜찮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거 절대 무서워하거나 쫄아야 될 자리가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는 주가 눌리더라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주가는 결과론적으로 전고 때리러 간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혼자 매매하기 좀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괜찮아요. 제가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가 되시면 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해 주신 분들 잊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53-8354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네, 제가 보내드리는 실시간 문자 확인하셔서 실제 매매하실 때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 신호검색기 제가 구독자 2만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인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 신호검색기도 잊지 마시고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요. 모두 이벤트 중에 무료 이벤트일 때 네, 지금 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제가 이벤트 끝나기 전에 네, 모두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